안녕하세요. 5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5월 31일 가정의 달도 오늘로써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내일부터는 6월의 호국의 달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토요일, 일요일은 따로 자, 행정법 시간은 없지만 그래도 6월 3일부터 여러분한테 또 같이 똑같이 매일처럼 습관처럼 행정법을 진행할 거예요. 그럼 6월도 같이 가는 거 아시죠? 5월만 그러면 끝난다 그건 아니에요. 또 이제 6월 되면 지방직 9급도 있고요. 또 시험 또 시즌이 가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매일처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마지막 날 23년도 지방직 7급 자, 행정행위에 관한 얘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행정행위. 자, 학문적 개념이죠. 청의 행위로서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 외부 작용으로서 효과 있는 권력적 단독행위다. 권력행위적 단독행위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에 마지막 권력적 단독행위까지 모두 네 파트로 나눠서 이 모두를 갖추면 행정이다라는 Verwaltungsakt라는 이렇게 약자로 쓰죠. 자, 이런 행정행위는 그러니까 법 집행의 구체적 행위를, 자, 구체적 효과를, 그러다 보니까 법률로 지켜야 돼요. 또 권리의 효과를 일으켜야 돼요. 자, 권력적 단독행위인데 합의는 아니죠. 사법상 계약은 또 빠지셔야죠. 여러 가지 요소를 다 빼다 보니까 행정행위가 좁은 학문적 개념으로서 이런 행정행위가 됐을 때 독일에서는 항고소송을 통해서 다툰다. 소송을 통해서 분쟁 해결, 권리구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독일에서는 행정소송의 항고소송의 종류를 예시로 보기 때문에 행정행위만을 다투는 건 아니에요. 예시로 보니까 예방적 소송도 가능하고요. 음행소송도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행정이라는 자리에 처분 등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학문적 개념이다 보다는 자, 쟁송의 필요성, 권리구제의 필요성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권리구제의 필요성이니까 뭔가 권리 의무의 변동 또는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우에 통칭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통칭이니까 이게 넓은 개념으로 쓴다. 기본적으로요, 권리의무의 변동을 준다는 거, 권리의무의 변동을 준다는 거는 동일한 입장이지만, 동일한 본질은 동일하지만 대상 범위가 얘가 좀 더 넓게 쓴다. 그래서 권리구제에 영향을 미치는 것까지도 포함하니까요. 권리구제에 관한 문제는 본질은 동일하나 얘는 영향 있는 거, 여기는 바로 권리의무의 변동을 줘야 된다는 거, 변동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하고 영향을 주는 건 좀 범위가 다르죠. 그래서 본질은 같지만 판례가 좀 더 우리나라는 항고소송의 대상인 처분을 넓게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항고소송의 대상을 처분 등이라고 하면서 얘를 넓게 이해하니까 소송의 종류를 예시로 보지 않고 열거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사안별로 판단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 법례적 행정이, 준법률적 행정이, 그러면서 대인적인 건 승계되지 않고 대물적인 건 승계되고 혼합적인 건 승인을 받으면 승계된다. 며칠 전에 뉴스를 봤어요. 자, 개인 택시를 사셨어요. 뭐 1억 3천을 주고 사셨는데 알고 봤더니 전에 양도인이 성범죄로 인해서 자, 지금 형사처벌을 받기 전에 아직 기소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소가 아니라 검찰청에서 바로 자, 인지가 되거나 이렇게 해서 검찰청에서 넘어가서 법원에 기소가 된 것도 아니었어요. 그 사이에 잠깐 공백 있는 사이에서 그걸 팔아먹은 거죠. 양수인에게 그런 내용을 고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양수인은 그런 내용을 또 살펴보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게 잘못된 거였어요. 그 판례가 무슨 취지였냐면요. 그게 꼭 확정이 될 필요까지는 없다. 자, 그런 사실의 기초까지만 있어도 하자는 넘어간다. 이런 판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울시에서는 잘못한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판례대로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양수인의 면허를 취소한 사건이었어요. 그 사람은 날벼락이죠. 1억 3천만 원이 날아가게 생겼으니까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그런 내용이에요. 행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봐라. 개인택시 운송사업 양도 양수. 자, 개인택시는 혼합적이에요. 그러니까 대인과 대물이 함께 섞여 있다 보니까 자, 행정청 권한 있는 행정청의 승인을 받는 순간 사자도 넘어가는 지위 승계가 됩니다. 그러면서 하자도 사유도 승계가 되는 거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 대한 인가가 있은 후, 자, 승인이 있은 후, 그 양도 양수 이전에 있었던 양도인에 대한 사업 면허의 취소 사유, 음주운전 또는 범죄 행위. 자, 그걸 이유로 자, 양수인의 면허가 취소, 양수인의 운송사업 면허를 취소한 것은 위법하다? 위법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게 객관적으로 드러나거나 기소가 돼야 될 필요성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기초된 사실만 있으면 충분하다. 이거 아주 중요한 판례였어요. 안타깝지만 그 뉴스를 들었을 때 그 사람은 소송을 통해서 자기 권리구제를 하겠지만 권리구제 못 받을 확률이 큽니다. 재량의 일탈 남용이라는 게 있지 않는 한 행정청의 행위는 유효한 행위니까요. 자, 두 번째, 공무원의 임용을 위한 면접 전형에서, 자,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건 1번이죠. 자, 면접, 여러분 임용, 면접, 시험, 출제, 채점 전부 다 재량이에요. 다만 유일하게 자, 부정응시제에 대한 동정시험 5년 내 못 보게 하는 것만 기속입니다. 적격성 등의 판단은 면접위원회 고대 교양과 향식, 경험에 기초한 자율적 판단에 의존하는 것, 면접위원회 자유재량에 속하고 그 같은 판단 현저하게 재량권을 일탈남용하지 않는 한, 그게 재량이에요. 일탈남용이 없는 한 마찬가지 1번도 그렇고요. 특허예요. 혼합적이에요. 재량이에요. 일탈남용이 없는 한 하자 승계되는 거에 대해서 반하지 않는다. 이것도 위법하다 할 수 없다. 맞네요, 얘는. 3번 가축분뇨 관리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가축분뇨 처리 방법의 자, 변경 허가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특허의 일종의 또는 자, 예외적 승인에 해당될 수 있는 허가라고 보지만 이건 특허라고 보면 돼요. 가축분뇨 이용에 관한 법률, 가축분뇨 처리 방법에 관한, 이게 어떻게 보면 폐기물 처리하고 비슷하잖아요. 따라서 허가제는 재량행위에 해당한다. 맞아요. 뭐 자연적, 환경적 피해를 우려하는 영역에서 발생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허가 중에서도 예외적 승인이 되거나 아니면 그냥 특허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 처분의 근거 법령이 행정청의 처분, 요건, 효과 판단에 관해서 일정한 재량을 부여하였는데도 행정청이 자신에게 재량권이 없다고 오인하여 전혀 비교 교량을 하지 않은 채 처분을 했다면 이런 재량권의 불행사로서 일탈하면, 여러분 일탈이라는 개념과 남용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중에 일탈은요, 외적 한계, 행정청의 권한의 외적 한계, 청의 권한 행사의 권한 행사 범위에 범위의 외적 한계를 도과 경과했다면 일탈이라고 봅니다. 근데 남용요, 내적 한계를 일탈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럼 내적 한계를 일탈한 게 뭐뭐 있는데요? 이거예요. 내적 한계를 일탈한 게 일반 원칙에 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평신진부에 반했다든가 또는 전혀 안 했다, 전혀 고려 안 했다, 해야 될 사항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이게 불행사, 고려 안 했다, 불행사, 불행사, 불행사 이런 것들 얘기해요. 아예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래서 고려 안 했다, 전혀 안 했다, 또는 불행사 등을 했다. 이러면 이것도 내적 한계 일탈이에요. 일반 원칙에 반했다든지 전혀 고려 안 했다, 일반 원칙에 불행사다, 이런 것들을 보면 돼요. 그래서 외적 한계, 내적 한계 기본적으로 이거 판례 문구예요. 판례 문구. 그래서 전혀 안 했다, 행정청의 재량권이 5인 전혀, 그래서 5인, 5인, 5인도 마찬가지예요. 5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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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인 한 것도 남용입니다. 그래서 비교 계량을 하지 않은 채 처분을 했다면 재량권의 불행사로 그 자체로 5인의 정당한 이유가 없으니까요. 이유가 없으니까요. 정당한 이유를 얘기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일탈남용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5인은 기량 나오면 안 돼. 착오, 착오, 착오하고 같은 말이에요. 만약에 착오에 5인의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그건 일탈남용이 아니죠. 근데 정당한 이유가 없으면 일탈남용이라는 거 꼭, 그래서 남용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또 판례는 일탈과 남용을 또 구분 없이 그냥 남용했다 다 통으로 쓰는데요. 결국 뭐 한계를 도과한 본질은 같으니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행정행위에 관한 기본적인 재량의 법적 성질을 좀 논의해봤습니다. 자, 오늘 행정법 5월 31일 살펴봤고요. 6월달 돼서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반드시 오세요.